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영양성분표를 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영양제 영상을 제작하면서 주변에서 제품을 추천해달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지만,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거 얼마나 먹어야 돼? 한 알에 이거 다 들어있는 거야? 입니다. 그때마다 계속 알려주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토텐산 제품으로 먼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성분표를 볼 때 가장 먼저 체크할 부분이 서빙 사이즈를 먼저 보시면 됩니다. 서빙 사이즈가 한 캡슐이라고 적혀 있는데 1회 제공량이 한 캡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성분을 보시면 판토텐산이 500mg 들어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서빙 사이즈가 한 캡슐이기 때문에 한 캡슐에 판토텐산 500mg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간단했으니까 다른 제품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관절에 좋은 영양성분이 종합적으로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이 들어있는데 서빙 사이즈를 체크해보면 두 정입니다. 그러면 이 한 정에 이만큼의 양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두 정을 먹었을 때 이 정도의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를 섭취한다면 여기 적혀있는 거에 절반을 섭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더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동일한 제품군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메가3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노르딕 제품이고 하나는 자로우사의 제품입니다. 두 제품을 보시면은 함량이 쭈루룩 나와 있죠. 영양성분표에 따르면은 노르딕 제품은 EPA와 DHA 합이 1100mg이고 자로우 오메가3는 EPA와 DHA 합이 600mg입니다. 그러나 적혀있는 1회 제공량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함량만을 생각했을 경우 자로우 오메가3를 곱하기 2를 해서 함량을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영양제를 고려할 때 브랜드, 원료사, 많은 사람들의 후기 등 고려할 사항이 많지만은 오직 함량을 기준으로 제품을 선택할 때에는 뒤에 적혀있는 각 성분의 함량도 중요하지만은 그에 따라서 서빙 사이즈도 꼭 확인을 해서 함량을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영양성분표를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아버지가 영양제의 알수를 착각하고 드시고 있진 않으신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플닷컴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오플닷컴에서 판매 중인 제품 중에서 궁금하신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